네, 안녕하십니까. 수정쌤입니다. 구월 모의고사 보고 수시원서 접수하고 급박하게 준비해서 시험을 잘 치른 우리 수험생들에게 고생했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이번에 치른 시험은 공식적으로는 십이월 십오일 날 발표를 하게 돼 있는데요. 수능 최저가 없는 연대나 시립대는 보통 수능 전후로, 수능날 전후로 발표를 하니까 미리 발표한다는 사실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연대, 성신여대 시험 보고 난 직후부터 시험 결과에 대한 말씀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그 시험의 난도나 합격 컷이나 어느 정도 되어야 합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는 저도 잘 모릅니다. 왜냐면 우리 시험 본 학생들이 와서 시험 문제가 이랬어요 라고 해서 복기를 해서 저한테 보여주는데, 나중에 실제로 내년 삼월 되면은 대학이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라고 해서 실제 문제를 발표하거든요. 작년에 우리 학교는 이렇게 시험 문제를 냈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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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제했습니다 라는 내용을 정확하게 발표하는데, 그때 보면은 우리 학생들이 시험장에서 가지고 온 정보가 틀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문제의 조건이 뭐 달라지기도 하고 이래서 완전히 문제가 다른 방향으로 가기도 해서 그런 복기를 해놓은 문제를 가지고 제가 평가하는 건 좀 오버다. 그리고 그렇게 할 필요가 사실 전혀 없죠. 육논술을 쓴 학생은 남은 다섯 개의 시험이 아직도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연대, 홍대, 시립대, 성신여대 등의 논술시험을 본 학생들은 제가 조언을 드리자면 그냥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잊어버리고 지금부터 남은 수능의 절차를 거치는 게 좋겠고요. 이 시험 본 결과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고 합격할지 말지 이렇게 따져보는 건 의미가 없고, 다만 하나 남겨두면 좋을 거는 수능 이후에도 여러분이 논술시험을 봐야 하잖아요. 그래서 아, 시험 보러 갔더니 이렇게 사람들이 북적북적 하는 거구나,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시험 보는 거구나. 수능 전이랑 수능 후가 조금 다른 점은요, 수능 후에는 수능 전보다 결시율이 좀 높습니다. 왜냐면 수능 최저가 있는 대학은 수능 시험 날 수능 최저를 못 맞췄다는 사실을 아는 학생들은 안 오게 되겠고 시험장에, 그리고 내가 논술 준비를 안 해서 논술 합격 가능성이 떨어지겠구나 하는 학생들은 바로 재수로 가기 위해서 논술을 포기하는 학생도 있으니까 결시율이 좀 높은 게 수능 후의 시험의 특징이고, 수능 전에는 우리 학생들이 약간 상향 지원을 해놨기 때문에 가서 열심히 시험을 보겠죠. 어쨌거나 수능 전 후에 논술 시험장의 열기는 뜨겁기 때문에 그 시험날의 풍경 정도만 기억해 놓고 시험의 결과에 대해서는 계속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여러분에게는 손해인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다 잊고 남은 일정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면 되겠고, 저는 이제 정시에 대한 준비하고 또 수능 후에 논술 준비를 어떻게 할까에 대한 남은 입시에 관한 말씀을 계속 여러분들께 조언을 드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제 또 다시 시작할 때가 됐어요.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